이 아이가 집에서 한 150m 정도 떨어져 있는 비디오 가게에 가가지고 반납하고 나온 것까지는 분명히 나왔어요.
네.
반납 받은 거 나왔으니까.
그 비디오 가게에서 확인이 되니까요. 예.
그 이후로 실종됐어요, 아이가. 신발 가게 하던 놈이 하나 있어요. 신발 가게. 김장호라고. 너 호떡 좀 먹을래? 이쁜 신발 내가 하나 주고 싶어. 천하의 천인공노할 놈의 범행 얘기인데요. 이게 발생한 게 2006년도입니다.
네.
2006년 2월 17일이에요. 겨울이죠. 금요일 날 18시 53분경입니다. 18시 53분경에 서울 용산구 용문동에 거주하는 그 당시에 허양인데 허양 10살입니다.
네. 네.
초등학생이에요. 이 아이가 집에서 한 150m 정도 떨어져 있는 비디오 가게에 가가지고 비디오 테이프 반납, 마파도예요.
네. 다 본 거.
마파도. 아마 부모가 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가 본 거는 만화책 3권.
음.
요거를 이제 반납하고 나온 것까지는 분명히 나왔어요. 반납 받은 거 나왔으니까.
그 비디오 가게에서 확인이 되니까요. 예.
그 이후로 실종됐어요, 아이가. 그리고 나서 이 아이가 없어진 지 16시간.
하루도 채 안 지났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래도 그 다음 날이죠.
예.
2월 18일 날 오후 2시 14분이에요. 오후 2시 14분에 경기도 포천군 군내면 용정리라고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제 그 농기계 보관하는 창고 있고 옆에 공터 있어요.
네네.
논바닥하고 이렇게. 거기에서 이 아이가 불에 탄 채 사망해 있는 거를 주민이 발견해서 신고한 그런 사건이에요. 그날 말이에요. 이 허양 같은 경우는 엄마한테 이제 비디오 테이프하고 만화책하고 반납하고 올게요.
올게요. 예.
이러고 이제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얘가. 아마 밖에 있었나 봐요, 부모가.
아, 부모님은 따로 있고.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4분 뒤에 이제 반납을 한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나간 것도 분명해요.
예.
엄마하고 통화한 시간, 뭐 비디오 테이프 집에서 나온 시간 이거 다 계산을 해보니까 그 이후로 이제 없어졌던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포천경찰서에서 이 변사 처리하는 과정에서 보니까 야, 쭉 내려온 게 있어, 공문에.
들르는 시간. 음. 네네.
어린애가 없어져서 지금 막 찾는 거.
음.
햄버거 경고 비슷한 거.
네네네.
그러니까 혹시 이게 매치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시신이 애였으니까.
딱 보면 알잖아요.
애요, 애.
체구가 애기니까.
그 누가 봐도 애예요.
예.
그러니까 야, 이거 서울경찰청으로 의뢰해봐. 거기서 없어진 사람 같아, 이게.
혹시.
아, 이래가지고 이제 용산경찰서하고 실종자 부모한테 직접 전화하죠.
네.
포천경찰서에서. 그래서 좀 여기 와서 실종자인지 여부를 좀 확인해 주세요 하고. 왜 근데 사실은 거의 100% 그 아이라고 생각했냐면
예.
귀걸이하고 목걸이가 있었거든요.
아, 착용하고 있었어요?
예, 안 탔잖아요, 그거는.
그렇죠.
그거는 불이 안 탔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애기들이 쓰는 조잡한 목걸이, 귀걸이, 액세서리예요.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 아우,
이건 성인이 착용하는 게 아니에요. 체구도 그렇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서울청에서 수배 내린 거하고 매치하니까 거의 맞았었던 거죠.
이 아이인 것 같다. 아휴.
저녁 한 7시경에 용산경찰서 수사팀이 이 부모님 대동하고 왔어요.
예, 예.
저녁 7시경에. 예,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하고 그러다가 한 10시 정도 돼가지고 확인 절차에 들어갔는데 뭐 아시다시피 외형은 없어요. 다 타버려서.
다 타서
그러니까 뭐 외형으로 뭐 시신 탄 그 까맣게 돼 있는 시신 가지고는 확인이 안 되고, 그 이제 저희가 그 보여준 거, 아유, 끔찍해요.
확인이 안 돼요. 음.
귀걸이하고 목걸이 딱 하는데 그냥 그대로 주저앉아요.
음.
그래서 이건 거의 맞다. 본인들도 이건 맞구나. 그래서 이제 DNA 감정 의뢰를 했던 거고, 최종적으로 일치 통보를 받았던 그런 사건입니다.
네.
용산서에서 그때부터 이제 실종 장소를 주변으로 해서 수사하죠.
그렇죠. 왜냐면, 그렇죠.
목격자 이제
아이가 거기서 없어졌으니까 누가 거기에서 있다가 아이를 데려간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실종 장소 주변, 그다음에 유사수법 전과자, 미성년자 대상으로 범행하는 놈들, 이런 거를 집중적으로 뽑아요. 다 그냥 바로 나왔어요. 이거는 비디오 가게하고 보고 맞은편 바로 옆에 신발 가게 하던 놈이 하나 있어요.
예.
신발 가게.
참,
김장호라고.
천하의
53살 먹은 그 남자예요.
53살이요?
예, 53살 먹은 김장호라는 신발 가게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 알아보니까 술도 엄청 자주 마시고 술주정이 말도 못하게 심하대요.
예. 네.
그리고 가끔씩 자기 처를 때린대.
아이고, 참 못된 짓은 다 하네요.
예, 가정폭력 행사하고 아들도 또 때린대.
음.
그래서 처하고 아들하고도 관계가 원만하지 않고 보니까 얘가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예요.
예.
이 강북구 미아 3동에서 살고 있는데 용산구 용문동에 와서 신발 가게 구두수선 하면서 신발도 팔아요.
예. 네. 아, 예, 예, 예. 네네네.
그런 가게를 운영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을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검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좀 전모를 좀 살펴보면 이 김장호는 비디오 가게 옆에서 신발 가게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날 피해자가 이제 7시 10분경에 나와요.
예, 예.
비디오 가게하고 만화책을 이제 반납하고 이렇게 보고, 너 일로 와봐 불러.
음. 네. 애를요.
어떻게 불렀냐면, 너 호떡 좀 먹을래? 호떡. 그 다음에 아이고 이리 와봐 와봐.
지나가니까.
그리고 너 이쁜 신발 내가 하나 줄래? 주고 싶어.
아이고.
그 가게로 들어갔어요.
네.
아, 호떡 준다고 그러고 저 10살짜리 여자애가 이쁜 신발 준다고 그러니까 그 간 거에 가자마자 셔터 내려버리는 거예요.
신발 예쁜 거, 예쁜 신발.
네.
가게로 들어서자마자 셔터 내리고 그 뒤로 접근해갖고 끌어안으면서 아저씨랑 뽀뽀하자고.
예. 예.
응? 그러니까 아저씨 왜 이러세요 하고 이제 소리 질렀겠지.
그랬겠죠, 애기가.
그러니까 이제 이때부터 이제 목 조르고 성추행하고, 어? 그리고 난 다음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제 이거 살려주면 나가서 가게 지가게잖아.
그렇죠.
이거 큰일 났거든. 그러니까 이제 아, 이거 살해해야 되겠다.
음.
아, 이런 맘 먹고 그 구두 수선용 칼이 있어요. 그거 굉장히 날카로워요. 이렇게 미는 거.
음.
길이가 한 15cm 되는데 칼날 길이가 한 5cm 정도 된대요. 그 구두 수선용 칼로 전경부 목 앞부분을 힘껏 찔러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 경부 자창으로 이 사망에 이르게 한 겁니다.
아휴.
이 천하의 죽일 놈의 새끼입니다. 이제. 어?
아휴.
그 직후에 이제 아들 김범진이가 가게로 왔어요.
진짜?
제 아버지가 하는 데니까 왔는데 바닥에 아이가 있잖아요.
아들이 왔어요? 예예예. 예.
어떻게 된 거냐 아버지한테 이거 뭐예요? 물었잖아.
예.
그러니까 아버지 김장호가 내가 얘를 죽였다.
<laughs> 아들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서 이 저 시체를 외딴 곳으로 옮겨가지고 불태웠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처음에는 이것 때문에 엄청 싸웠대요. 그 부자간에.
"그러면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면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자기 아버지이기 때문에 동의해가지고 이제 갔다가 외딴 곳이니까 그 용산에서 죽인 아이를 포천까지 온 거죠.
협력한 거예요? 포천.
그리고 불 질러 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둘이, 그러니까 아들은 살인의 공범은 아니에요.
그렇네요. 유기.
성범죄나 살인의 공범은 아닌데 유기의 공범이죠.
음음. 사체 유기.
유기, 그 다음에 방화한 거고요. 시신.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니까 밤 9시경에 가게 안에서 이제 이 시신을 플라스틱 상자에다가 담고 종이로 덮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비닐 테이프로 감아요.
네.
그래가지고 택시에다 싣고 그 새벽 3시경에 아까 그 포천 거기에 이르러서 미리 준비해간 그 인화성 물질 아세톤 1.5리터 들고 왔어요.
물.
아세톤. 이 손톱 지우고 하는 그 화공약품 아세톤 1.5리터를 그 상자에다 붓죠.
예예.
시신이 담겨있는 상자에다가 1.5리터 붓고 라이터로 불 붙여가지고 이제 소외한 거죠.
네.
그렇게 유기한 거고요. 얘들 가는 과정에서 보니까 또 웃기더라고요. 이 새끼들.
왜요?
시신을 들고 같이 탔잖아요.
그러니까요.
영업용 택시 타고 가다가 그 원래는 강북구 미아동 쪽 그 정릉동 정릉 그 국민대학교 있고 한데 그 인근 어디다 적당히 시신 처리하려고 그랬었어요.
네네. 네네네. 거기도 사실 약간 산이랑 그런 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유기장소가 마땅치가 않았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시 거기서 다른 영업용 택시를 또 잡아요.
그래서 포천까지 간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 예, 포천까지 와서 거기서 이제 택시기사는 돌려보내고 박스에다가 이제 아세톤 뿌려서 불 지르고 지들은 도로변까지 이제 걸어 내려와서 지나가는 택시 타고 다시 간 겁니다. 근데 이 판결문을 내가 찾았어요.
예.
판결문을 찾아서 보니까 이거 웃기더라고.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나온 거하고 다르더라고.
왜요?
판결문에는 살해 이후에 욕정을 느껴서 이미 사망한 피해자의 바지와 속옷을 벗기고 성기를 만졌다고 진술을 요놈이 했어요.
네.
판결문에 나와요.
네.
이게 지금 딴 데는 그런 기록이 없거든요. 근데 판결문에는 결국은 내가 볼 때는 재판하는 과정에서 검찰에서 추가로 밝힌 부분입니다.
제가 생각했어요. 여기 지금 보면은 뽀뽀나 한번 하자 해서 입 맞추고 났는데 아저씨 왜 그러세요 해서 죽였다고 하잖아요.
거짓말이에요.
이것뿐만 있었을 리가 없어요. 네.
강제로 무슨 짓을 한 거고요.
네.
근데 요 새끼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살해한 이후에 욕정이 느껴졌대. 살해한 이후에 욕정이 느껴져서 그때 그 시신 속옷 옷 벗기고 성기 만졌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그 앞전 그 행위를 그건 생략하고 추궁 막 들어가니까 사후행위 얘기한 것 같아요.
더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지금 사체가 불로 타서 훼손이 되니까 확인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거 알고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분명히. 그리고 본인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다는 건 더한 거 했다는 거예요.
근데 요 새끼가 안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아들하고 각각 분리신문에서 조사받았잖아요.
예. 예, 예.
네가 처음에 네 아버지 가게 들어갔을 때 그 아이가 어떤 상태에 있었어? 바닥에 누워 있었습니다.
예.
그때 차기 상태는 이거를 물어봤을 때 김범진이가 있는 그대로 얘기했어요.
예.
아들은.
벗겨져 있었다.
하의는 벗겨진 상태였습니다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듣고 난 다음에 가서 김장훈 조졌죠.
얘기 안 할 수가 없거든.
너 이 새끼야, 발견됐을 당시에 네 아들이 보니까 다 벗겨져 있었다는데 뭘 안 했다고 거짓말해.
예, 예, 예. 뭔 짓거리 했어?
그러니까 생전에는 안 했고요. 내가 막 뽀뽀하자 그러니까 대들어서 그냥 죽인 거고요. 그거 거짓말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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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거짓말이에요.
근데 옷 벗고 있다는 얘기 들었으니까 그건 말 안 할 수 없잖아.
네.
그래서 지어낸 걸 겁니다.
맞아요.
살해한 이후에 그 옷 벗기고 뭐 성기만 만졌다.
네.
그거는 지가 지어낸 걸로 저는 보여요.
지어낸 거예요.
그 이전에 어떤 행위를 해가지고 반항해서 살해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런데 하여튼 뭐 그럼에도 그거를 저 입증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판결문에 검찰이나 판사가 판결문에는 그냥 아들이 진술한 내용하고 이놈이 진술한 내용 사후에 이제 또 성추행한 거 그거만 하나 거기다 붙인 것 같고요.
그쵸. 예, 예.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마 처음에 아들이 딱 들어오니까 놀래갖고 아들 밖으로 밀어낸 것 같더라고.
아, 나가라고.
이놈이 집단에 너 나가라고. 그러고 다시 들어왔을 때 자기가 들어와서 보니까 그때 아버지 손에 피가 묻어있더라. 이렇게 진술했거든 아들이.
그때 아버지 손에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속이 상해요.
예.
아들놈의 새끼가 그 들어갔을 때 아이가 땅바닥에 누워서 기절한 상태였다면 그때는 피 흘리고 있지 않았어, 목에.
그러니까요.
그러면 생존해 있을 수도 있어, 이거.
그러니까요.
근데 지 아버지가 밀어낸다고 밖으로 밀려나갔다 다시 들어가니까 그때는 아버지 손하고 옷에 피가 묻어있더라.
피가 묻어 있었다.
물론 뭐 목 졸라서 살해한 다음에 확인사살 차원에서 목을 공격했을 수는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거예요. 근데 하여튼 이 아들은 그렇게 진술을 했어요. 아버지한테 떠밀려서 밖으로 나왔는데 조금 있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다시 들어갔더니 그때는 이미 아버지 손하고 옷에 피가 묻어있더라.
네. 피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적어도 아들이 들어갔을 때 목 공격은 한 건 아니에요. 그때는.
그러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목 조르는 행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사망하지 않았었으면, 그쵸.
살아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제 국과수 부검감정서를 보면요. 경부압박 질식으로 인한 사망이 가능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미 목은 졸린 상태에서 목자창이 형성되었거나 아니면 경부압박으로 인해서 의식을 잃었으나 소생 가능성은 있는 상태에서 목자창이 치명적으로 작용해서 사망했을 가능성 두 개 모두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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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목을 졸라서 이미 사망한 사람을 확인사살 차원에서 찔렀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말 그대로 의식만 잃은 상태에서 소생 가능성이 있는데 추후에 그 목을 공격하는 바람에 죽었을 가능성 두 가지가 다 있다.
했을 수도 기절만 찔렀을 수도. 아휴.
요렇게 국과수에서 감정이 나왔어요.
네네.
다만 이제 안타까운 건 이제 이거는 꼭 직구는 가야 되잖아. 다만 불에 타기 전에 사망한 건 맞다.
이미 사망하고 나서 불을 댄 거네요.
그러니까 사망한 이후에 불 지른 건 맞다. 그럼 김범진이 아들 같은 경우는 범행을 발견하고 신고 안 했고, 더 나아가서는 가게 내에 피를 닦아내고,
예, 예. 같이 뭐 숨겨준 거네요.
아버지를 도와서 시체가 담긴 상자를 운반한 것도 있고, 그리고 같이 불 지르고, 그 아버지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행위를 한 거잖아요. 이건 둘 다 내가 볼 때 인간 아니에요, 이것들. 요 새끼는요, 2006년 3월 30일 날 재판받습니다.
네. 네.
서울 서부지검 형사 3부 곽규택 부장검사가 이제 그때 사형 구형하거든요.
예.
김장호한테는 성폭력하고 살인으로 해서 사형 구형하고, 아들 얘는 사체유기죄밖에 없잖아요.
구형은 사형 구형했어요. 네. 네.
징역 5년 구형했어요.
그래도 좀 세게 구형한 편이죠.
세게 구형을 했어요.
예.
피고인은 성추행하려다가 살해했다고 하지만 그 이상의 추악한 성폭행을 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다.
아니, 맞죠. 맞아요.
검사가 보는 시각은 달라요.
예, 예.
그러니까 피고인의 수법, 그 다음에 전력이라든지 성향을 봤을 때 엄히 처벌해서 아동 성범죄를 영원히 예방하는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
예. 아유, 좋은 말 했네요.
검사 얘기는 이거 하려다가 죽인 게 아니라는 거야.
맞아요.
했다는 거야 이미.
예, 예, 예.
그게 내가 봐도 그게 맞아요.
맞아요. 예.
또 아들 김범진도 일말의 양심이 있었다면 아버지의 몹쓸 짓을 신고했어야 하는데 사체를 유기하고 불까지 지르는 등 자신의 가족만 생각하는 행위를 했다.
예.
이거는 용서할 수 없다. 요게 이제 아버지 김장호한테 사형 구형하고 아들 김범진이한테 5년 구형한 이유예요.
5년. 네, 네.
그러면서 허양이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도 도와주거나 신고하지 않고 오히려 아버지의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했다.
맞죠, 뭐.
이제 요런 내용을 얘기했고, 물론 뭐 아들 같은 경우는 사회에 물익힌 점 반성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고 이제 그 얘기, 저 공판할 때 피해자 아버지, 허양 아버지 와가지고 막 이런 얘기 할 때, 네 가족만 가족이냐?
네.
네 아버지만 가족이냐?
그러니까요.
막 이런 얘기도 아버지도 했었죠. 그리고 이제 4월 13일 한 달 정도 있다가 공판 말고 이제 저 구형 말고 선고 공판이 이제 서울 서부지법 제11형사부 김윤권 부장 판사가 하기 시작했어요.
예. 네.
그때 이제 김장호한테는 성폭력 살해로 해가지고 살인으로 해서 무기징역.
예.
어차피 살인은 사형은 안 하니까 무기징역.
아휴.
그 다음에 김범진이 아까 사체유기로 5년 줬다고 그랬잖아요.
예.
2년 DC에 줬습니다.
아, 왜?
3년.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가해자의 범행이 반인륜적인 범죄이며 그로 인해서 가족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인정한다.
그러니까요.
그러나 꼭 그러나가 붙어요.
그러나? 예.
가해자의 범행이 의도적이지 않았고 이후에 반성하고 있는 점, 그 다음에 사형에 대한 문제점을 또 쭉 나열을 했어요.
아니, 이게 의도죠. 아니, 이렇게 와갖고 불러갖고 할 때부터가 그게 의도지.
아, 참 정말. 그러나 성폭행 사건은 늘 우발적이라며 가해자한테 유리하게 등장하는 논리다. 요건 내가 썼어요.
네, 맞잖아요.
성폭행 사건은요 항상 우발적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네.
이게 이 가해자들이 지들한테 유리하게 하려고 하는 그 논리 아닙니까 이거?
맞아요. 아, 원래 그럴 마음이 없었는데 갑자기 성욕이 일었어요.
말도 안 되는 변명이죠 이거.
뭐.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요. 김장호는 전과 9범이에요, 9범.
예.
얘가 그러면 어떤 거, 얘가 저 전과 중에 어떤 게 유사한지 한번 볼래요?
네네.
2005년도 6월 달이에요.
예. 얼마 안 되네요.
술집에서 5살 먹은 여자아이를, 예, 이 새끼 나쁜 새끼예요.
예, 5살?
부모가 보는 앞에서 계속 만지작거렸어요. 그래가지고 그해 2005년 9월 달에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받고 있던 상태였어요.
세상에.
집행유예 기간이에요, 이 새끼.
그러네요. 2015년.
집행유예 기간인데 5달 만에 이렇게 성범죄, 살인, 사체유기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이게 사람이에요?
그
응? 이게 사람이냐고. 얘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제 아동 성폭력 추방의 날로 이 여가부가 막 2007년도에 제정을 하게 되죠.
네.
이게 이 아이 사건 때문에. 오늘은 용산초등학교 아동 성폭행 살인 사건 247회로 다뤄봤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